각치우. <laughs> 아, 마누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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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떨이 던지지 마, 이마가 깨지겠어. <clears throat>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너무, 너무 오래돼서 안 나옵니다. <laughs> 이 분위기로 계속 갈 수도 없고, 뭐 더 재밌게 할 능력도 없고, 이거 곤란합니다, 정말. 제가 말하려고 했던 그 의도는 앞에 우리 종규 형님이 아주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서 다 해줘가지고 지금 이제 막막하게 갑자기 좀 주제를 바꿔서 하려니까 막막한데 짧게 하겠습니다. 사도행전 15장을 보겠습니다. 15장 1절에서 21절까지인데 <clears throat> 여기서 19절부터 21절 세 절만 읽겠습니다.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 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하더라. 아멘. 이게 예루살렘 회의의 내용입니다. 어제 이제 성경 퀴즈 하는 거 보니까 이건 뭐 문제 수준이 신학교 졸업시험보다 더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성경, 뭐 교회사, 뭐 성막 이래놨길래 우리 조연 대경 형제가 우리 뭐 느긋하게 10점짜리 딴 데 주고 50점짜리면 몇 개 맞춰서 그냥 1등 하자고. <laughs> 자신만만하게 이렇게 이제 뚜껑을 열었는데 10점짜리부터 모르겠는 거예요. <laughs> 수준이 너무 높아가지고. 그러다가 저 보니까 지금 4조는 한 문제도 못하고 빵점으로 그냥 그렇게 남았는데, 여기 이제 이런 문제가 나왔으면 이제 맞췄을 텐데 제가 예루살렘 회의에서 결정한 네 가지 사항은 무언가 이제 이름 물었으면 여기 20절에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는 것 이랬 하겠으면 이제 50점을 벌었지 않겠습니까? 근데 이제 <clears throat> 이 얘기가 그 바울이 갑자기 나타나서 그 이방인의 사도가 되어서 복음을 전하다 보니까 그 예루살렘 교회하고 갈등이 생겼습니다. 예루살렘 교회는 이제 유대적이고 율법의 전통 안에서 그리스도를 전하고 있고, 이 바울은 그 이방인들과 접촉하다 보니까 그 사람들한테 자기는 유대인이었지만은 자기가 살아온 방식을 다 요구할 수 없기 때문에 그 모든 걸 내려놓고 자기는 십자가 외에 다른 걸 알지 않기로 작정했다. 이렇게 하고 살았던 겁니다. 근데 이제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예루살렘 교회에서 사람들이 와가지고 자기들 방식대로 율법을 지켜야 된다. 모세 율법을 안 지키고 어떻게 구원을 얻냐. 이래서 이제 할례도 받아야 되고 무엇도 해야 되고 안식일도 지켜야 되고 하니까 그 이방에 있는 안디옥 교회나 이방에 있는 교회는 거의 너무 이제 버거운 요구였던 겁니다. 그래서 극기하는 이제 바울과 바나바가 예루살렘으로 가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사도들을 만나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이제 논의했는데, 우리 교회도 이제 공청회를 하고 뭐 안 하던 것도 하고 하는데 여기서 이제 그런 회의를 처음으로 하게 된 것입니다. 그래서 이제 더 많은 사람이 교회에 들어오자면 더 우리 많은 것을 내려놔야 되고 더 간단해져야 되고 정말 본질만을 남기고 나머지는 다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어야 그래야지 이제 우리 복음이 넓어지게 되기 때문에 이 예루살렘 교회는 다행히 그 베드로 같은 대사도가 있고 야고보 같은 그런 큰 자들이 있어가지고 포용력이 있었죠. 그래서 우리가 다 내려놓고 다른 걸 요구하지 말고 최소한 우리가 이것만은 요구를 하고 나머지는 다 내려놓자. 이래가지고 이제 결정한 것이 내 생각에는 하면서 내 의견에는 하면서 야고보가 이 네 가지 정도는 그래도 우리가 다 함께 지켜나갈 것으로 하고 나머지는 무리하게 이방인들에 요구하지 말자. 이렇게 결정을 해서 그 교회가 다시 이제 그 밖으로 그 퍼져나가고 이렇게 된 것입니다.
오늘 우리 여기 그 주제 말씀처럼 우리가 여기에 함께 있자면 우리만 해도 참 다양하지요. 우리만 해도 얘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가보면 안 맞는 구석이 참 많을 거예요. 안 맞는 구석이 많은데 정말 중요한 본질만 남기고 양보하는 것이 없이는 함께 하는 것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. 부부관계도 마찬가지고 자식을 키울 때도 마찬가지지만은 이 지엽적인 것이 중요해질수록 싸움이 많아지게 되는 거죠. 그래서 할 수 있으면 정말 한 가지 뭐 아무것도 없으면 좋지만 아무것도 없을 수는 없잖아요. 뭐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고 아무것도 없다면 뭐 죽도 밥도 안 되는 것일 수 있으니까 우리가 일생 정말 지켜야 될, 복음 안에서 지켜야 될 가장 중요한 것 외에는 내려놓자. 이것이 함께 있기 위한 어떤 이제 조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우리는 이제 우리 시작은 목사님의 그런 마음 때문에 우리가 다른 데서 경험할 수 없는 연합을 경험하고 함께 살고 싶은 마음이 자발적으로 생겨나서 우리는 공동체 운동을 한 것도 아니고 뭐 이렇게 함께 살자 한 것도 아닌데 같이 살고 싶어지는 사람들이 된 거죠. 그 어떤 뭐 핵심 정신이 바로 여기서처럼 가장 중요한 것 외에는 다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다 내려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안에서 자유를 누리고 문턱이 없어지고 우리가 그 안에 정말 들며 날며 꼴을 얻은 것이죠. 아까 말한 것 중에 우리 교회가 이제 우리 교회를 비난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내놓는 문제. 우리가 이제 사실은 목사님 말씀 가지고는 별로 공격받을 때가 사실은 별로 없습니다. 충분히 이야기할 시간만 있으면 다 납득이 되게 할 수 있고 한데, 이제 우리 교회의 이 자유가 목사님의 방목으로 말미암아 그냥 열어놓아서 누구라도 뭐 어린아이가 무슨 말을 하든지 다 말하게 하고 이런 것 때문에 이제 공격받는 것들이 많지요. 그래서 이것을 이제 그 목사님의 방목을 타이틀로 해가지고 이제 글을 쓰게 됐는데, 이게 보통 어떤 그 방목은 그 생명에 대한 신뢰나 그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신뢰가 없이는 흉내 낼 수 없는 일이거든요. 다른 데서는 뭐 하려고 해도 잘 못한 일입니다. 그 전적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신뢰와 이 생명이 필연적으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그 신뢰가 있어가지고 되는 것인데, 여기서 이제 생겨나는 이제 문제들이 이게 얼마나 사실은 문제 이전에 그 귀한 자리에서 출발하는가, 모든 것을 열어놨다는가, 귀한 자리에 출발하는가. 또 이것은 이제 더 적극적으로 이 세계 기독교 종파만 해도 2만 개가 대충 이렇게 헤아려도 개신교만 2만 개가 넘는다고 합니다. 한국의 개신교만도 250개가 넘는데 이 사람들이 어디서 일치를 보겠냐는 거죠. 근데 일치 볼 수 있는 그 유일한 자세는 이 예루살렘 회의의 정신으로 돌아가서 또 참 우리는 이 목사님이 처음 우리를 받으신 그 정신으로 돌아가서 우리를 돌아보고 본질이 아닌 것을 내려놓는 것. 우리도 살다 보면 우리 문화가 많잖아요. 이거 형제자매, 형님, 누님 이런 것도 사실은 우리는 알면 이것보다 더 좋은 게 없지요. 가족같이 지낸다는 것보다 더 좋은 게 없는데, 근데 이제 처음 와서 낯선 사람한테 이렇게 불러야 이제 우리 교회 마치 형제가 된 것처럼 이래 생각하면 그것도 이제 하나의 문턱이 될 수 있는 것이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를 돌아보면 정말 이제 우리도 유연해질 부분이 이제 상당히 많이 있는 겁니다. 다른 사람들에게 그런 걸 요구하기 전에 이제 우리가 그런 태도로 나가야 되는 것이죠. 저는 이제 이 일이 아까 그 종교 형님이 시대적인 사명이라고 했는데, 지금 우리 교회가 놓여 있는 이 자리에서 그 중요한 문제고, 우리가 어떻게 다른 사람들과 그 접촉점을 가지고 같은 말을 하고 그렇게 소통하고 살아가는가, 이것이 이제 우리가 가져야 될 정말 고민하고 또 개발해야 될 그런 사명으로 생각을 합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제 아까도 말했지만 전 일단 그런 글을 쓰고 또 한 가지는 이제 뭐 우리 교회 생활에 이렇게 글을 씀으로써 그 기독교인들이 가진 언어를 우리가 잘 알고 그런 언어를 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. 이제 더 나아가서는 다.